안녕하세요. 조선비즈 윤민혁 기자입니다. 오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리뷰 영상 찍고 있고요. 플스 파이브는 듀얼센스에서 음성과 함께 영상 녹화를 지원을 해서 그 기능을 사용해 영상 녹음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스 런칭작이죠. 포케이 삼십 프레임 모드와 육십 프레임 모드가 있습니다. 육십 프레임 모드는 ray tracing 같은 추가적인 시각 효과가 적용이 안 된다고 하네요. 차세대기 플래그십으로 처음 나오는 뭐 독점작인 점을 감안을 할 때 포케이 육십 프레임 지원이 완벽하게 안 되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지하철이 덜컹거리는 게 패드로 느껴집니다. 컷신에서는 굉장히 듀얼센스의 햅틱이 굉장히 훌륭하게 작용을 하고 있어요. 실제 인게임에서는 이 정도의 감각을 주진 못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매우 인게임에서도 훌륭합니다. 지금 문자가 온 건, 문자가 실제로 이제 핸드폰이 진동하듯 지금 듀얼센스가 울리고 있고요. 오프닝 장면이죠. 지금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진행했습니다. 앞에 버스가 지나가면 버스가 지나가는 진동이 패드로 느껴집니다. 예, 현재는 육십 프레임으로 실행을 하고 있고요. 물론 듀얼센스 작동이나 이런 것들은 육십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이나 상관이 없지만 아무래도 육십, 삼십 프레임과 육십 프레임을 실제 플레이를 해보시면 감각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가는 오프닝 씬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뷰는 이제 소니 엠바고 정책에 따라서 게임 플레이 부분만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유엑스나 유아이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소개해드릴 수가 없어요. 예, 현재 그래픽 우선, 그러니까 삼십 프레임 모드에서 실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ray tracing이 작동하고 있는 거를 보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반사가 아주 아름답게 되고 있죠. 이 장면은 네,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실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까 유리창 반대편에 이제 선로에 있는 사람들이 보였는데 현재는 안 보이죠. ray tracing이 작동하고 아, 있지 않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역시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네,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바라본 장면입니다.
예, 확실히 스파이더맨이라는 게임과 뉴욕이라는 배경은 ray tracing 성능을 보여주기에 걸맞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도 유리에 반사되는 장면들을 보실 수 있고요. 온 사방이 다 마천루들이고 유리창 천지기 때문에 예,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시면 이렇게 예, 화려한 반사 효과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Hey, Spider-Man, happy Hanukkah, or whatever you celebrate.
네, 삼십 프레임 상황에서 도심을 질주하는 모습이고요. 사실 삼십 프레임도 매우 아름다운 그래픽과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네, 포케이 육십 프레임이고요. 매우 부드럽게 활동을 하고 있죠. 예, 좀 ray tracing 같은 일부 기능들이 빠졌다고 하지만 충분히 예, 이 옵션도 화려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차세대에 어울리는 그래픽 수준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ray tracing을 적용하지 않은 부분에서도 이렇게 반사된 모습을 적용을 해놨어요. 되게 굉장히 그럴듯하게 반사를 느낄 수 있는데, 하지만 뒤를 보시면 예, 다른 모습이죠.
Gotta focus.
예, 같은 장소인데요. 지금 이 화면에서는 반대편이 제대로 반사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빠른 이동 로딩 속도 체험해 보겠습니다. 이, 삼 초 정도 걸리네요. 네, 역시 전세대 게임인 차일드 오브 라이트 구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매우 부드럽게 구동이 되지만 이 게임은 뭐 아시다시피 굉장히 뭐 고사양 게임은 아니잖아요. 예, 예, 여하간 뭐 큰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네, 워치독스 투 플레이 모습인데 포케이로 실행되는 것 같긴 하지만 텍스처 같은 것들은 이제 구 세대 기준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죠. 예, 원신을 구동하는 모습인데요. 원신은 플레이스테이션 사 프로에서도 사실 프레임 drop이 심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지금 현재 플스 파이브에서도 이렇게 막, 음, 굉장히 smooth하게 돌아가진 않아요. 지금 삼십 프레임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최적화 문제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뭐 정당한 비교 대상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지금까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간단히 영상 리뷰를 해봤고요. 이 아스트로스 플레이룸 같은 경우는 워낙 듀얼센스를 위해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햅틱 피드백들 적극적으로 느낄 수 있었지만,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도 퍼스트 파티 게임을 감안할 때 그 실제 플레이에서 컷신에서 보여주는 만큼의 리액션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네, 포케이 게이밍 성능 등은 매우 만족스럽게 경험을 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영상 외에 또 본문 기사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